이미 인도네시아 그리고 케냐, 탄자니아로 이미 출발한 청년들도 있지만 아직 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팀들이 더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중에는 선교를 많이 다녀와 본 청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이번이 처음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것과 상관없이 이 선교의 출발 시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뭔가 빠진 것 같고 또 준비가 마치 덜 된 것 같은 이 뭔지 모를 이 긴장감과 이 불안한 마음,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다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저도 이번에 해외 선교로 우리 베트남 무료 미용 선교팀을 이끌고 또 같이 함께 사역하러 가게 되는데요. 그런 마음에 같은 마음으로 그런 떨리는 마음으로 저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사람이 그런데 긴장하면 또 불안해하면 잘 챙기던 것도 우리가 깜빡깜빡 할 때가 늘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혹시 선교 나가시는 분들 여권 꼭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이런 말을 하는 저도 <laughs> 먼저 여권부터 잘 챙겨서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들에게 각 마을에 또 전도자로 혹은 선교사로서 보내시며 당부하시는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선교에 앞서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고 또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하며 준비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고민해보고 우리가 생각해보는, 정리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선교를 가기에 앞서서 우리 스스로를 우리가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답을 가지고 선교지 현장으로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여기에 그리스도인이 아니신 분은 아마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또 예수님의 생각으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구원받은 그리고 보냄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그들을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과 동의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전도자 혹은 전도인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은 곧 전도자요, 전도자가 곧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인 우리 모두는 전도자요, 전도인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제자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에게 오늘 하시는 그 말씀은 곧 이 시대의 전도자요 그리스도인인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명령이고 당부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전도자란 과연 무엇일까요? 본문 오늘 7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어떻게 해요? 보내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내다라고 하는 이 말은 헬라어로 아포스텔레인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누군가를 대리하기 위한, 그리고 권한을 위임받은 대표자나 그리고 대리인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단어입니다. 즉 전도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모든 권한을 위임받은 특별히 보내진 자들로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했음을 선포하고 더러운 영을 이 땅에서 몰아내고 병든 자들을 치유하는 사명을 지닌 자들이 바로 보내다, 보내짐 받은 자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선교를 가든 못 가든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 땅에 보내신, 보냄받은 우린 전도자요 선교적 사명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정신없이 이 선교를 준비하고 사역을 또 하다 보면 내가 지금 자원봉사자인지, 내가 지금 문화예술 공연팀인지, 아니면 내가 구호팀인지, 또 내가 유치원 선생님인지 분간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그 선교지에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계속해서 되새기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원봉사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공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아이들을 돌봐주는 선생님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만난 주님을, 내가 경험한 주님의 그 사랑을, 내가 받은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전하는 그리스도인이요 전도자임을 여러분 계속해서 되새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전도자인 우리는 선교를 준비하고 또 선교 현장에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미소 짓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섬길 때에 바로 우리가 준비한 그 모든 사역들이 단순한 봉사로, 어떤 프로그램으로, 어떤 공연으로 땅 밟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전하고 드러내는 그 모든 것들이 영광스러운 일들로 쓰임받게 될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선교 현장에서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사역을 보면은요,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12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그리고 12절과 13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내쫓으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실 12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회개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든 이래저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더러운 영을 내쫓고 병을 고치는 그 축귀 사역과 치유 사역은 단순히 어떤 연습을 한다고 해서 그리고 배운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성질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선교 사역에서 축귀 사역과 치유 사역을 감당케 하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그 답을 주시고 계세요. 7절과 13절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을 주셨고, 그리고 또 제자들은 그 권능을 받아 많은 귀신을 내쫓고 많은 병자들을 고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전도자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권능을 부여하심으로써 어떠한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이 전도자들이 그 사역을 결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가고 확장해 나갈 수 있도록 내가 전적으로 도와주겠다 말씀하시는 의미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이 지금 선교지에 가서 귀신을 내쫓고 병든 자를 고쳐야만 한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준비하고 이미 진행 중인 이 모든 선교 사역이 결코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이 아니라 이 선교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잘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이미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우리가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저 우리는 그것을 이어가고 있는 것뿐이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셔야 되는 겁니다. 즉, 이 모든 사역의 주최자, 이 모든 사역의 책임자는 여러분의 지금 리더들, 지금 팀장님들, 그리고 목회자들, 여러분이 아니에요. 이 모든 사역의 책임자, 주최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측할 수 없는 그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해서 발생되어지는 그 선교지에서 어떠한 주저함도 없이 이 사역의 총책임자이신 예수님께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가 구하는 것이 바로 선교 현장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이 말에 힘을 실어주는 내용이 8절과 9절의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이 선교 여행 시에 지니어야 될 것들 그리고 지녀서는 안 되는 것들을 구분하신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무엇을 지녀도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지팡이와 신발이에요. 그리고 그 외에 양식이나 배낭, 전대의 돈, 심지어 여행 중에 갈아입을 옷도 예수님께서는 금지하심으로써 그 선교 여행에 있어서 그 어떠한 것도 지니지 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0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 이보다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계세요. 9절에서 10절을 보면 전대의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마태복음에서는 선교 여행에 있어서 그 어떠한 것도 지니지 말라라고 아주 강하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그 지팡이와 그 신발이라고 하는 것은 산악 지역과 광야로 이루어진 그 팔레스타인 지역을 다녀야만 하는 그 전도자들에게는 정말로 필요한 최소한의 물품이요 보호 장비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모든 것을 가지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막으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게 만드는, 방해하는 물건들이 될 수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전대는 여행 중에 돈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자판을 깔아놓고 동냥할 수 있는 수단이 되었고요. 돈은 여행 중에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언제든지 구입할 수 있는 수단이었습니다. 또한 옷과 신발, 지팡이는 자신을 외부의 환경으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수단이 됐습니다. 분명 그 물품들은 여행자에게 있어서 정말 필요한 필수품이에요. 그 어느 것 하나 불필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이 정말 필요 없다고 가치 없는 것이라고 폄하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을 철저하게 막으셨다라는 하는 것은 자신의 사역을 이어서 가는 그 제자들에게 전도 여행 중에 발생되어지는 그 수많은 현실적인 문제들과 그 영적인 문제들을 너희들 스스로의 힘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먼저 해결하려고 달려들지 말고 이 사역의 총책임자인 예수 그리스도, 즉 나에게 온전히 먼저 의지하여서 온전히 나만 먼저 바라보라고, 그래서 그 영적 전쟁에서 그리고 그 현실의 어려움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어떻게 차고 넘치게 하실지, 어떻게 승리케 하실지를 경험케 하시기 위해 그 모든 것을 철저하게 단절시키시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선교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나의 만족? 나의 인생의 경험? 안 가본 나라를 가보는 체험? 혹 비행기 마일리지? 여러분, 또 뭐가 있나요? 선교를 가서 얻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요? 우리가 선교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선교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또는 선교 현장에서 오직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할 때 일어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역사하심을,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으로 채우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체험의 시간. 이보다 더 값진 선물이 어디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선교를 가는 이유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더 많은 청년들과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내년에는 그 놀라운 선교의 현장에 정말 많이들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선교를 준비하고 또 현장에서 사역할 때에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요, 이 선교 사역의 책임자가 나 혹은 우리라고 여기며 선교를 준비하고 사역할 때 그때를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이러한 생각이 선교를 준비하고 사역하는 가운데 우리를 계속해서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다면 아마도 선교지의 영적인 상황이나 환경의 문제들로 인해서 계획대로 움직여지지 않을 때마다, 선교지의 분위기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르게 흘러갈 때마다, 날씨와 사역의 조건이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사람들이 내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을 때마다 조급함과 불안함 그리고 실망과 좌절로 내내 우리는 어려움을 겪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러분, 이 사역의 책임자가 누구이십니까? 여러분, 나입니까? 옆에 있는 여러분의 선배입니까? 여러분 목회자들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바로 이 사역에, 이 선교 사역을 가르치고 명령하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책임자, 그 책임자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은 선교를 준비하고 사역하고 있는 전도자인 우리를 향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전도자들아, 이 모든 사역은 너희가 만든 사역이 아니라 나의 사역을 이어가는 것이니 아무런 염려하지 말고 회개의 복음을 전하렴. 혹 더러운 귀신이 내 앞에 있는다고 해도, 수많은 병자가 너에게 몰려온다고 해도, 꼭 필요한 신발과 지팡이와 배낭과 전대가 부족하다고 해도 이 모든 사역을 책임자인 내가 오늘 책임지겠다고. 그러니 책임자인 나를 믿고 나를 의지하여서 그 영적인 권능을 구하라고, 선교 여행에 필요한 그 현실적인 어려움을 나에게 오늘 구하라고, 나를 의지할 때 내가 채우겠다고, 내가 해결하겠다고 오늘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하고 있는 놀라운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전도자로서 선교 사역의 큰 책임의 무게로 현재 짓눌려서 힘겨워하고 있는 선교대원들 그리고 리더들 혹시 여기 계십니까? 그러면 그 무게를, 그 부담감을 오늘 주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건 죄송스러운 일이 아니라요. 그건 주님의 명령이에요. 나에게 믿고 맡겨라. 나에게 믿고 구하라. 내가 허락하겠다. 여러분, 선교는 우리가 책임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교는 내 힘으로, 내 계획으로 이끌어서 결승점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선교는 오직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선교를 준비할 때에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전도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